Retire는 우리말의 은퇴하다란 말의 영어식 표현입니다. 우리는 65세가 넘어 Retire 했다고 하면 모든 것에서 뒤로 물러난다 생각하기도 하지만 Retire의 진정한 의미는 그동안 수고하신 분들에게 대한 예우에서 시작된 말이라고 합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이곳에서는 이 단어를 Retire, 즉 타이어를 다시 갈아 끼우고 은퇴후 삶을 힘차게 살아간다는 재충전의 의미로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우리 현실은 명예로워야 할 이 은퇴가 걱정의 대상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지난 수년 동안 골프를 배우고자 해 저희 골프사랑 교실을 거쳐간 수많은 분들의 연령대를 보면 중년이나 시니어분들이 꽤 많으셨습니다. 그중에는 고기를 훌쩍 넘어 80을 바라보시는 어르신들도 계셨죠. 그분들의 골프 사랑은 존경할 만큼 열정적이셨습니다. 골프를 업으로 삼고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면 아직은 retire도 한참 먼 분들인데도 열정과 정성이 부족한 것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보게 됩니다. 잘하든 못하든 열정으로 숭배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아름다움 그 자체입니다. 골프장에는 명예도 돈도 자존심도 다 집에 놔두고 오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항상 retire하는 마음으로 도전하셔야죠. 그러한 열정이 없이는 절대 좋은 스윙도 멋진 샷도 가까이 할 순 없기 때문입니다.